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만이 능력이고 말씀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없고 또 치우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님, 오늘도 주께서 주신 귀한 날, 새 생명, 새 능력으로 말씀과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권능을 덧입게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믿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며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 우리 시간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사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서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아, 오늘 두 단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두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 기도는 최우선 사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도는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강구해서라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유롭게 할 것이 아니라 강제적으로라도 해야 합니다. 기도에는 여러 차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의 측면이 있는가 하면 악한 자 마귀가 환경과 내 안의 욕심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교묘하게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추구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분별하고 깨어있는 방법은 오직 기도밖에 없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 바로 위에 보면, 윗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바로 전날 늦게까지 사역을 하셨습니다. 병든 자와 귀신들은 내쫓아 주셨습니다. 너무 피곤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날인 새벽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절대 다른 것으로 대체 불가능한 것입니다. 누가 대신 해줄 수도 없고 성경 읽기나 은혜로운 설교를 듣는 것 또는 다른 사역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내 마음의 문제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일대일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보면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을 찾죠. 삼십칠 절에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은 필요 때문에 예수님을 찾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주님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사람들은 필요의 문제를 이야기를 하는데 주님께서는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은 사명의 본질을 분명히 알고 계시는 것이죠. 주님이 오신 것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죄사함을 얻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다 부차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무엇을 중심에 두고 무엇을 최우선순위에 놓고 사는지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찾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처음에는 다 그렇습니다. 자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렇게 주님을 찾죠. 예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나오는 이유가 자신의 물질적인 건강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올 수 있습니다. 절박한 상황에서 주님은 그런 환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 다음의 문제죠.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 문제에서 환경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 이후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문제 해결을 해주신 다음에도 여전히 주님을 내 필요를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하고 믿는다면 그것은 주님을 주인이 아니라 나의 하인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른 마을로 가시려는 이유는 지금 현재 있는 마을의 필요를 외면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필요를 충족시켜 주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셨기 때문에 이제 다른 마을들로 가서도 똑같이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주님이 우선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육신적인 물질적인 필요와 그 환경의 문제들만을 가지고 주님 조금만 더요, 주님 조금만 더 편하게요 라고 계속 요구만 하고 있다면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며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면 우린 주님을 이렇게 섬기고 이런 모습으로 바뀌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이 사명을 최우선의 초점으로 두지 않을 때에 교회는 이것이 필요하다 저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비본질적인 것으로 교회가 바뀌어 갈 수 있습니다. 사교 클럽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것이 매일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기도의 방향은 바로 사명을 위한 것이어야 하고 사명을 위한 능력을 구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삶의 필요는 주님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이 우선순위가 뒤바뀌면 안 되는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 절부터 사십오 절 나병 환자를 치유해 주시는 것에서 우리가 묵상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사십 절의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믿음의, 믿음을 보이는 것이에요. 또 엎드려서 절했다고 하죠. 경배입니다. 경배. 나병은 전염병이 강하기 때문에 격리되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네, 나병 환자는 그 격리돼서 살고 사람들에게 접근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나병 환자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주님께 오면 고쳐주실 수 있다. 여기 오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 믿음을 보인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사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네, 이건 정결법을 어긴 것입니다. 부정한 자는 만지면 예, 자기가 부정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어, 나병은 아니지만 지금 어, 굉장히 전염성이 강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 이렇게 점점 번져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어떻게 됩니까? 확진 판정을 받으면 격리가 됩니다. 아무도 만날 수 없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 나병의 문제인 것입니다. 격리되는 것이죠. 성경에서 그리고 나병은 바로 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죄는 모든 관계로부터 끊어지는 것이죠. 죄는 자기밖, 자기밖에 모르는 자기 중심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행위를 하더라도 아무리 고상한 일을 추구한다 할지라도 결국 따지고 들어가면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뭘 보여줍니까? 이 죄에 걸리면 영적인 자폐에 걸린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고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고 사람을 진정한 마음으로 사랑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레위기 말씀에서 나병 환자가 나병에 걸리면 옷을 찢고 슬픔을 표현한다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것이 바로 죄에 걸린 사람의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죄인이 표현하는 감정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손을 대심으로 주님은 우리의 죄를 넘겨받으셔서 십자가에 달아놓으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죄를 용서하실 때 아무 대가 없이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고 이제 곧 십자가에 달리실 주님께서는 나병 환자의 죄와 그 질병을 주님께 고, 주님이 고스란히 넘겨받으셔서 그것을 이제 얼마 후에 달릴 그 십자가에 주님이 미리 달아놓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레위기 십사 장에 보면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치러야 될 의식이 있습니다. 정결한 새 두 마리를 준비해서 한 그릇, 한 마리는 질그릇 안에 흐르는 물 위에서 죽입니다. 그리고 그 피를 나병 환자에게 일곱 번 뿌려서 깨끗하게 합니다. 그리고는 살아있는 새를 들에 놓아줍니다. 이게 뭘 말할까요? 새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새 한 마리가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한 마리가 죽는 것처럼 나병 환자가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인 것입니다. 예수가 피 흘려 죽음으로써 죄에 매여 있고 그리고 격리될 수밖에 없는 우리가 놓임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 우리 잘 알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재물이 있고 권력이 있고 그러면 무엇합니까? 무엇합니까? 죄에 걸렸다라는 것은 내가 영적으로 지금 격리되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사람들을 격리되는 곳에서 해방시켜 주어야 합니다. 죄에 비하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이 죄를 지어서 지금 영적으로 완전히 격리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그 끝은 사망이라는 것, 영원한 사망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그들에게 예수 백신을 전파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바로 이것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여러분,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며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예수의 백신을 전해 주어야 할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중한 것이 바로 죄의 바이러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고 두려움에서 벗어나 예수 백신을 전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사명을 기억하시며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은혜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자주 예수님을 고백하면서도 주님, 저에게 아, 이것이 필요합니다. 저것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주님보다 더 많은 이 세상의 것들, 그것을 꼭 필요하다라고 말하면서 주님 앞에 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모든 사람이 다 주를 찾나이다. 그들의 많은 필요가 있었지만 그것을 뒤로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 전도하는 일을 위하여서 다른 마을로 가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깨어있게 도와주셔서 내 삶의 진정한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 또한 주님처럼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서 내 삶의 우선순위를 분별하게 하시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 죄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영원히 하나님에게로부터 격리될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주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 놀라운 자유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이 자유를 얻었사오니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기 힘쓰게 도와주시고 세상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두려운 것으로 생각하며 있는 사람들, 그러나 죄의 바이러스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영원한 죽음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그들 불쌍히 여기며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 땅에 살아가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적한 곳에서 나가 기도할 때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능력과 소망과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집에서 아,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